준비 자세 설명드릴게요. 자, 발볼은 좌골 넓이로 발볼은 풋바에 지지해 주시고요. 자, 뒤꿈치는 붙이시고 무릎도 두 번째 발가락을 따라서 넓게 벌리고 준비합니다. 자, 레벨 이에서 나오는 Foot Work는요. 마시는 호흡에 갔다가 들어오고요. 내쉬면서 갔다가 들어오실 거라서 호흡을 충분히 길게 해주셔야 되고요. 골반의 안정성에 대한 큰 도전을 가지고 하는 동작입니다. 자, 가볼게요. 자, 마시면서 천천히 끝까지 쭉 밀고 양무릎 똑같이 펴고 들어오고 내쉬고 밀어서 들어오고 마시고 밀고 들어오고 내쉬고 밀고 들어오고. 네, 발목 모양을 유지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골반 흔들리지 않게 양무릎 똑같이 피는 게 중요한 동작입니다. 자, 가볼게요. 마시면서.